자, 이제 23번부터 볼게요. 23번 뭐냐면 지수함수 그래프인데, 이런 문제 나오면 그래프를 꼭 그려보는 연습을 해야 돼요. 자, 23번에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지수함수는 점근선을 어디를 봐야 되냐? 바로 이 멀리 있는 거. 그래서 1을 여기 1을 쓸 것이냐 여기 1을 쓸 것이냐 라는 건데, 멀리 있는 거는 y예요. y는 1. 그래서 옆으로 이렇게 y축에 있는 1을 관통하는 거야. 자, 그리고 요 2분의 1에 여기 더하기 빼기 앞에 마이너스가 있나를 꼭 봐야 돼. 여기 마이너스가 있죠. 그러면 이렇게 되는 감소함수는 외워놓고 있고, 요 앞에 마이너스가 붙으면, 자, 가장 기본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 마이너스가 붙으면 y 앞에 붙은 거랑 마찬가지거든. 그래서 x축 대칭. X축 대칭. 자, 그러면은 이제 이 그림을 그릴 건데, 얘가 중요한 게 여기까지는 이렇게 가도 y축과 만나는 점을 또 찾아야 돼. Y축과 만나는 점은 어떻게 찾냐면 x에 0을 넣어야 돼요. X에 0을 넣어야 된다. 그래서 0을 넣어주면, 자, 2분의 1에 마이너스 세제곱을 하고 마이너스를 붙여야 되니까 마이너스는 역수지? 자, 마이너스 8 여기 어딘가를 지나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래서 이 그래프 그리는 단계를 머릿속에 좀 외워놔야 돼요. 자, 어떻게 하냐면 첫 번째, 점근선 꼭 찾고요. 두 번째, 기본꼴에서 대칭 이동은 어떻게 했냐? 마이너스가 어디다 붙었냐? 그거. 평행이동은 그림 그릴 때 전혀 상관이 없어. 세 번째, y절편. Y절편은 어떻게 찾냐면 x에다가 0을 대입해요. 자, 그림을 잘 그리는 거 꼭 중요해요. 로그 함수도 그렇고 그림만 그리면 절반이야. 자, 그랬을 때 1번 정의역은 x범위인데 x가 옆으로 이거 끝이 없이 가는 거예요. 끝이 없이. 이것도 끝이 없이 가요. 그래서 맞다. Y는 y값 1보다 밑에 그려졌지. 이거 맞다. 점근선 맞다. X에 3 넣어봐야 돼. 3 넣으면 0제곱이니까 마이너스 1이죠. 그래서 0 지나는 거 맞다. 그러니까는 지금, 자, 이거는 지금 이거 그린 게 아니에요. 이거 아까 처음 그리려고 한 거고, 여기가 3이라는 거야. 5번. 자, 오른쪽을 봐요. 이쪽. 오른쪽을 봤을 때 그림이 어때? 올라갔지? 그러면은 증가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러한 모양이면 x가 증가할 때 y도 증가하는 거고, 이렇게 내려가면 x가 증가할 때 y는 감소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정답이 5번입니다. 잘 적어놓고 하세요. 자, 다음번 문제를 한번 볼게. 자, 여기 이제 교과서에 있는 거니까 잘 봐야 되겠죠? 자, 첫 번째 그림을 그려봐야 되는데요. 그림은 지수함수는 멀리 있는 게 점근선이야. 점근선이 이렇게 되어 있는 건데 3, 4분면이 여기잖아요. 여기, 자, 이건 또 가장 기본꼴이죠. 이 앞에 플러스 마이너스, 요 앞에 여기 마이너스 아니지? 여기도 마이너스 아니지? 기본꼴 이걸 그려. 이렇게 그리면 3, 4분면 안 지나는데 여기 y절편을 봐야 돼요. 딱 0 지날 때 여기가 다 안 지나는 거지? 그래서 y절편, 즉 y절편 x에다 0 넣어요. y축과 만나는 거. 자, 여기에 0 넣었을 때의 값이 0보다 크거나 같아도 돼요. 여기 이 점 같아도 되니까. 자, 그러면 마이너스 1은 역수죠? 그래서 n은 마이너스 4 이상 이게 된다. 꼭 다시 모르면 알 때까지 봐야 돼요. 그 다음 25번. 이것도 지수함수네. 자, 지수함수 어떻게 하라고 했어? 첫 번째 점근선. 자, 점근선 y는 1이죠? 그리고 기본꼴. 아, 기본꼴 감소함수인데 마이너스 붙은 거 없잖아? 그래서 이렇게 그려주면 돼요. 기역번 확인하는 거, 지나는 거 확인하는 건 x에다가 2를 꼭 넣어봐. 그래서 9 곱하기 3분의 1의 제곱. 그러면 9 곱하기 9분의 1 더하기 1이니까 2죠? 2가 나온 거 확인. 점근선의 방정식 이거 틀렸죠? 왜? 여기 y는 1이 점근선이야. 역함수. 자, 역함수 구하는 거 좀 이따가 보고. 리을. 자, 평행이동을 알아야 되는데요. 자, 평행이동은 뭐냐면, 자, 3분의 1, 9를 어떻게 바꿀 수 있냐면 3분의 1의 역수에다가 제곱. 그리고 이렇게 되죠? 9가 이거랑 똑같은 말이야. 그러면 3분의 1로 묶어주면 이렇게 되죠? 그럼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1만큼. 여기 반대로, x는 반대로, y는 그대로, 반대로 해석하고 얘는 그대로 해석해라. 이게 맞는 말입니다. 그럼 디귿도 확인해야 될 시간이네요. 자, 디귿. 자, 디귿번은 어떻게 확인하냐면 역함수는 xy 자리를 바꾸는 거예요. 역함수는 xy 자리를 바꿔야 돼서 특히나 이제 지수로 바꾸는 게 좀 편하기는 하니까요.
자, 아무튼 요거 역함수가 위에 게 나오면 되지? 자, 더하기를 이항시켜요. 자, y 빼기 1 해놓고 그 다음에 요거 3분의 1에 x 빼기 2. 자, 이거를 xy를 먼저 바꿔줄 걸 그랬구나. 자, x랑 y랑 바꿔주고요. 자, 지수로 바꿔야 되려면 3, 자, 올라가지 이렇게 3에 가로치고 이렇게 되니까, 자, 마이너스 2를 이항하면 이렇게 돼요. 3분의 1, 자, 이걸 딱 봤더니 더하기 2부터 좀 틀리지? 그래서 이건 틀림. 답이 몇 번이야, 그래서? 자, 표시는 안 했는데요. 기역하고 리을이 정답이 돼요. 자, 26번 지수함수. 자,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1만큼, 자, 식으로 쓸 때 X는 반대로 Y는 그대로 쓰라고 그랬지? 자, 그럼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자. 지수함수는 먼 게 점근선이야. 1. 기본꼴 보자. 3의 x제곱이죠? 이렇게. 자, 이건 맞고요. 1보다 큰 거 맞고요. 1대1 함수 맞고요. X의 값이 증가하면 y 값이 증가한다. 1대1 함수 찾는 방법은 지수함수, 로그함수는 거의 다 1대1 함수야. 1대1 함수야. X가 증가하면 y도 증가한다. 맞죠? 오른쪽 위로 올라가서 점근선만 알아도 이거 틀린 거 알겠네. 자, 그래서 지수함수에 대한 부분 네 문제. 자, 또 있네요. 27번. 자, 밑이 감소함수라는 거야. 이게 이런 모양이라는 건데요. 점근선, 점근선 여기 1, 먼 거. 그리고 감소함수인데 이게 감소함수인데 x가 이렇게 있어요. 여기 마이너스가 붙었지. 그러면 y축 대칭. 자, 감소함수인데 y축 대칭이니까 이런 모양이야. 이런 모양이고 얘 점근선 통과하면 안 되니까 이렇게 그려야 되겠죠. 그 다음에 자, x에다가 1을 넣어보자. 1을 넣어보면은 0제곱이 되니까 0제곱이 1이거든요. 그래서 1 더하기 1은 2. 맞음. 정의역 실수 전체 맞음. 정의역 좌우로 역함수 나중에 따지고, 자, 이게 틀리죠? 오른쪽 위로 올라가면 x가 증가할 때 y도 증가한다고 돼 있었지? 그래서 틀리다. 확실하게 틀리면 이걸 체크를 하면 돼요.
28번. 이거는 가장 기본꼴 찾는 거야. 자, 이걸로 스탑 해놓고 한번 찾아봐요. 자, 이게 점근선이야. 1. 그 점근선 1이 아닌 거는 다 탈락이야. 그러면 2번, 4번 맞고, 야, 5번도 맞네. 그 다음에, 자, x에다가, 자, 여기 3인지 아닌지 확인하기 위해서 x에 0 넣어봐요. 그러면 2분의 1에 이렇게 되거든. 그럼 이 마이너스는 역수니까 3 지나야 돼. 자, 3 안 지나는 거 탈락이야. 그래, 4번 탈락. 자, 4번도 탈락. 5번도 탈락. 답은 2번. 자, 29번. 자, 아직도 지수함수가 아직 안 끝났네요. 자, 이것도 볼게요. 점근선, 저기 멀리 있는 거, 멀리 있는 거. 즉, Y쪽에 있는 거, 1 점근선. 그 다음에 이 가장 기본꼴 X에 여기에 부호가 다 플러스지? 그러면 이렇게 그리면 돼요. 가장 기본꼴은 1보다 클 때는 요거예요. 그래요. 증가한다. 이거 맞고. 자, 바로 이제 요거를 찾으려면 X만 남겨놔야 되는데 여기 2x죠? 2는 이제 4가 되는 거야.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여기에 있는 것은, 여기 곱하기 되어 있는 거는 무조건 평행이동이에요. 겹쳐지는 거 맞아요. 여기만 똑같으면 돼요. 자, 치역이 틀렸죠? 치역은 y범위인데, y범위가 어떻게 되는 거야, 지금? 1보다 위쪽에만 그려졌죠? 그래서 y는 1보다 크다예요. 3번이 틀리다. 이건 x에다 넣어보세요. 그럼 y가 이게 나오나? 점근선은 멀리 있는 거. 자, 31번. 자, 31번까지 한번 볼까요? 자, 이것도 그림을 그려야 돼요. 자, 딱 스탑 해놓고 그려봐요. 자, x, y인데 점근선이 멀리 있는 거 마이너스 5. 자, 마이너스 5. 자, 이렇게 x 점근선. 기본꼴에다가 여기 x나 요 앞에 마이너스 없으면 가장 기본꼴 얘를 그리는데 y절편 x에다 0을 대입해 보는 거야. 0 넣어주면 2분의 1 빼기 5니까 음수 어딘가 지난다는 것만 알면 돼요. 자, 그리고 분석을 하는 거야. 기역. 자, 앞에 곱하기 되어 있는 거 없죠? 여기 곱하기 되어 있는 거 없죠? X축으로 여기 반대로 Y축으로는 마이너스 5. 맞아요. X에 0 넣어주면 2분의 1이니까 맞아요. 더 봐야 돼? 2의 마이너스 1제곱 더하기 5 계산할 줄 알아야 돼. 자, 이거 마이너스 5 계산할 줄 알아야 돼요.
빼기 2분의 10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9야. 자, 다음 3, 1, 이거 그림만 정확히 그리면 알아요. 특히 y절편 찾아야 돼요. 2, 1, 3, 4 지나요. 그래서 디귿번은 틀리죠. 디귿번은 틀리다. 리을 오른쪽 위로 올라가니까 맞다. 자, 열심히 공부하도록.